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오늘은 통일 대박열차 여섯 번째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통일 후 십 년 동안 남과 북을 경제면으로는 분리관리, 분리관리해서 북측 지역을 급속하게 성장시키면서 결국 완전 통합하게 되면 남북한의 전국민 일 인당 평균 국민소득 수준이 전 세계에서 미국 다음으로 바로 가는 그런 초일류 정상국가가 되는 그런 깜짝 놀랄 성과를 이루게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일 대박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이 경천동지할 일은 우선 통일이 되고 난 다음의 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통일을 어떻게 이루어낼 것인가? 그 최선의 방법을 찾아가야 합니다. 그동안 나왔던 한반도 통일 방안은 줄잡아서 삼십여 가지를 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안들로는 통일을 이룰 수 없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우리는 분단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아, 이제까지 대두되었던 수십 가지의 통일 방안 가운데 우선 남과 북의 대표적인 것 하나씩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김일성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고려연방제라는 방안을 제시하고 또 그 프레임 속에서 남한을 끌어들여서 통일된 공산국가, 통일된 공산국가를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남측에서는 이건 뭐 도저히 있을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천구백팔십구 년 구월 십일일 노태우 대통령이 국회 특별연설을 통해서 삼 단계 통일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이름하여 한반도 공동체 통일 방안입니다. 노태우 대통령이 제시한 이 통일 방안은 삼 단계인데요. 첫째는 남북 간 교류협력, 둘째는 국가연합, 그리고 셋째 통일이라고 하는 프레임입니다. 그러나 구체적 방안으로서는 미흡한 면이 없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국가연합이라고 하면 남의 자유, 남쪽의 자유민주 국가, 그리고 북쪽의 공산국가를 엮어서 국가연합을 만들어 붙여놓는다는 것인데, 뭐 그런 정치와 경제가 과연 작동이 될 수 있겠는지 사실상 가능한 구체 방안으로는 생각하기 어렵다, 미흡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이후에도 진정으로 통일을 추구하는 대통령은 아직 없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북진 통일 정책 이후 모든 정부에서 통일이라는 정말 입에 발린 구두선만 있었던 것뿐입니다. 그러다가 박근혜 대통령께 이르러서 드디어 구체적으로 통일 대박 정책을 채택하면서 통일의 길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종북 주사파와 문재인 세력의 촛불 난동으로 박근혜 정부가 끝나면서 통일 대박 정책은 함께 증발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김정일 생전에 김대중 대통령에게 알려준 국가연합이라고 하는 낮은 연합 단계에 해당하는 그런 정책입니다. 그런 흐름 속에서 문재인도 그 낮은 연방 단계를 이루어내기 위해서 별별 짓을 다 하다가 결국 나라만 망쳐놓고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낮은 연방 단계 후에 오게 될 연방제 본 단계로 가게 된다면 결국 고려연방제가 된다는 것, 공산국가가 된다는 것, 자명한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무력 통일을 생각해 보기도 쉽지 않습니다. 김정은은 핵무기와 또 장거리 미사일까지 갖추고 뭐 정말 의기양양해 하고 있습니다. 남한은 미국과 함께 킬체인으로 대비하고 어, 있지만은 어, 그러나 어, 모든 것을 다 완전하게 해결해 줄 수는 없는 단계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어느 길로 가야 할까요? 정말 통일을 위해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어딘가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에게 가장 적합한 최적의 통일 방안을 찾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뜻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